중국과 타이베이의 색깔은 또 이런 red 아니겠습니까? 와, <laughs> 아, 멋집니다. 지금 저는 뚱먼 쪽으로, 동문 쪽으로, 아까는 서문, 시먼이었으면 이제 동문인데요. 용캉지에라는 곳이 굉장히 유명한 그 카페 골목 같은 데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점심도 못 먹어서 지금 아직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은데 이제 좀 고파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점심도 먹고 카페 많다니까 카페도 좀 들렀다가 이따 밤에는 타이베이 101 신이라는 그 신도시 쪽에 아는 지인께서 저녁 식사 예약해놨다고 오라고 해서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계획과는 조금 달라졌지만 뭐 그래도 그것 또한 여행의 일부니까. 와, 여기 과일 가게 <laughs> 엄청난데? 우리 사모님 너무 좋아하시겠다. 오, 이건 뭐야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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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진짜 다음에 우리 사모님 모시고 꼭 여기 와야 되겠습니다. 이거 홍시인가? 헉, 엄마, 대만에도 홍시가 있어? 여러분, 드디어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막 들어왔습니다. 검색 저 이런 거 안 합니다. 저는 음식은 그냥 에너지원에 불과하다. 그 대신 그냥 여행 다니면서 발길 닿는 대로 그냥 막 들어갔을 때 엄청 의외로 맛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도 이겁니다. 소고기 국수인데 우육면 이런 건데 그냥 국물 자체 맛을 한번 느껴보려고요. 와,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진짜 평생 처음 먹어보는 맛입니다. 고기가 얼마나 맛있는지. 와, 이렇게 그냥 막 들어왔는데 진짜 대박. 와. Can I get a more soup? More soup? Thank you so much. 와, 국물 엄청 많이 줬어. 아까 왜 이렇게 조금 준 거니? 응? 여기 기억해 둬야 되겠다. 나중에 우리 아이들 데려와서 우리 큰아들 면 완전 킬러인데 여기 꼭 데려와야겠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음식을 이렇게 먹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이건 기적이야. <laughs> 이건 제가 국물까지 정말 맨날 깨작깨작 먹으면서 많이 먹지도 않고 이렇게 꼭 남기고 이런 인간인데 클리어. 여기 꼭 다음에 가족이나 부모님이나 우리 아내와 자식들이나 또 여러분들이나 동역자들과 꼭 다시 와야 되겠습니다. 이곳이 용캉지에 이고요. 뭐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기는 그냥 뭐 한국의 다운타운 거리 같고, 아까 시먼딩에도 번화가 같은 경우는 다 뭐 이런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썩 땡기진 않는데, 근데 좀 전에 우육면 그 점심 식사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지금 일단 굉장히 고무돼 있고, 약간 근데 그런 걸 먹으니까 약간 달짝하거나 탄산 이런 게 엄청 땡깁니다. 그래서 그것도 먹을 계획이 없었는데 밀크티, 버블티 이런 거 있잖아요. 대만에 유명한 거. 그런 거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저 뒤쪽에도 보니까 뭐 이렇게 누가 크래커 이런 거 있잖아요. 대만에 유명한 거. 펑리수 뭐 이런 거. 관심이 1도 없습니다. 누가 선물해줘서 먹었는데 전혀 감흥이 없었고 여기서 사 먹을 생각도 없었는데 약간 땡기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일단 돌아다니다가 밀크티 가게 보이면 일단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이쪽이 예전에 일본 점령기 시대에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살았던 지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약간 일본풍 건물이 많다고 하던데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되게 재밌게도 대만 사람들은, 타이완 사람들은 일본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이 없대요. 왜냐하면 그들이 그전에도 뭐 청나라의 지배를 받고 중국의 지배를 받고 그러다가 그냥 지배자가 바뀌었을 뿐인 거야. 그 2차 대전 당시에 그때쯤. 그러니까 일본의 지배를 받을 때 오히려 근대화가 되고 <laughs> 뭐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본과 가깝게 지내고요. 일본풍의 어떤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여행에서 또 중요한 건 또 카페 투어 아니겠습니까? 우롱 밀크티 하나 시켰고요. 저는 버블티인 줄 알고 시켰더니 버블티는 아니고 그냥 우롱 밀크티. 그 맛은 그냥 텁텁합니다. 사실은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자리는 바로 저 자리인데 <laughs> 저 자매님께서 빨리 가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전혀 그 자리를 비우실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저 바깥쪽에 테라스에 가볼까도 생각했는데 테라스 가니까 테라스는 또 너무 더워. 그리고 담배 피는 분들이 계셔서 저쪽은 안 되겠고, 근데 제 왼쪽 편에 지금 한국인 커플도 저 자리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분이 자리를 떠날 때 누가 순발력 있게 달려가서 저 자리를 쟁취하느냐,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지금 카페에서는 또 독서 아니겠습니까? <laughs> 제가 좋아하는 최진녕 작가의 소설 구의 증명인데요. 이건 사실 제가 산 게 아니고 우리 막내가 어떻게 최진녕 작가를 알았는지 우리 막내 아들 미니훈 군이 이 소설을 사왔더라고요. 근데 읽기는 저희 아내가 제일 먼저 읽었습니다. 근데 아내가 이 책을 엄청 빨리 읽은 거예요. 그래서 너 웬일로 이렇게 빨리 읽었어? 그랬더니 뭔가 좀 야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책장이 좀 빨리 넘어갔다고. <laughs> 그래서 저도 가져왔어요. 아니, 그래서는 아니고 그냥 이제 내가 최진녕 작가를 워낙 좋아하니까 야해서 절대 아니고. <laughs> 일단 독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야한가? 아니, 얼마나 잘 썼는가? 기뻐해 주십시오. 이 카페에서 제일 예쁘고 제일 편안한 자리를 get했습니다. 아까 그 자리를 노리는 듯했던 한국인 커플은 먼저 나가셨고요. 또 이 자리의 주인 자매님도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저녁 가기 전까지 특별히 이렇게 저기 갈 만한 데가 좀 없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좀 이렇게 시간 때우면서 창가 자리에서 책 읽고, 이렇게 여유 좀 부리려고 하는데 지금 완전 딱입니다. MRT를 타고 가는데요. MRT는 대만의 가장 편리하고도 엄청 잘 만들어진 그런 지하철 시스템인데, 주요한 곳에 다 MRT가 가니까 버스를 탈 필요가 없을 정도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일단 저는 지금 타이베이 101로 갑니다. 마치 우리 동네 마실 가듯이 자연스럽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좀 확인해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타이페이는 되게 특이합니다. 이쪽 라인이 반대쪽이면 보통 한국은 저쪽이 반대쪽이잖아요. 그런데 타이페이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갑니다. <laughs> 이렇게 내려가야지 지금 제가 가는 방향 재밌죠? <laughs> 자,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홍식이가 전화가 왔네요. <laughs> 식이야, 나 지금 지하철 타고 있어. <laughs> 네. 말씀하세요. 모든 인생이 컨텐츠 아니겠어? 전화 아닌데? 아까 오예, 자리 났다. 앉아야 되겠다. 네, 안녕. 네. 자, 지난번 아재 투어에서 홍식이 같이 갔는데 홍식이가 없으니까 내가 모든 걸 찍고 지금 다 해야 돼서 너무 힘듭니다. <laughs> 이럴 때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의 소중함을 깨달아 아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깨끗하네요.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출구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빠져나올 텐데 여긴가? 엄마! 오! 오, 저거야? 저건가 봐. 냐! 냐! 와우. 와, 여러분. 이거 꽤 멋진데요? 와, 이야, 이거. 와, 장난 아닌데, 이거? <laughs> 이야, 요런 그림이 나올 줄이야. 저의 가장 큰 재산 중에 하나는 인맥 아니겠습니까? 세계 각지에 저의 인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또 대만에 사시는 주재원으로 나와 계신 또 지인이 계셔서 그분이 오늘 저녁 사시겠다고. 불운의 아이콘 민호기 역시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게 원래 여러분, 이게 요 조형물이거든요. 이 타이베이 101 빌딩 앞에. 자, 지금 이겁니다. <laughs> 자, 이건데 지금 얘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
하필 왜 내가 오는 날 뭐 이렇게 돼 있냐 말이야. 지난번에 제일 최근에 제가 런던 갔을 때도 빅벤이 아니고 <laughs> 빅벤이 공사 중이라 가지고 못 보고 왔거든요. 물론 저는 뭐 지난번 갔을 때 봤으니까 뭐 크게 상관없는데, 저희 아내가 그 모네가 그린 그림 빅벤을 엄청 따라서 그리면서 빅벤 보는 걸 기다렸는데 공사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자, 오늘 타이베이 노을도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너무 날씨 예쁘고요. 자, 타이베이 101 안에 있는 스타벅스 앞에 있습니다. 근데 제 여행 루틴이 뭐냐면, 이거 사실 성나기 때문인데요. 저의 전 매니저, 그 친구가 맨날 비행기 항공권 예약 같은 게 도와주니까 늘 감사의 마음으로 제가 가는 곳마다 스타벅스 에스프레소 컵을 사주는데, 그러다가 제 것도 하나씩 하나씩 모으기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 루틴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타이완이랑 타이베이 두 종류가 있는데, 타이완은 별로 안 예뻐. 타이베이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타이베이를 사고 우리 성락이는 타이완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쁜 건 내가 하고, 네. 아, 근데 또 본인은 또 이런 게 또 좋을 수도 있으니까, 또 애기가 있으니까 동물 이렇게 많이 그려져 있고 이런 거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오케이. 요거 하나 데려갈게요. 와, 우리 타이페이의 저의 지인. 제가 일단 옆모습만 살짝 보면 꽃보다 남자 대만편 이서진, 거의 이서진. <laughs> 우리 이병훈 집사님이 이렇게 멋진 딤섬 집으로, 네. 보조개도 이서진이야. <laughs>
일단 제일 먼저 드셔야 될 건 가운데 있는 게 오리지널 기본 맛이고요.
네. 아, 네.
여기서 요런 방향으로 드시면 샤오롱가오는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안에 육즙이 굉장히 뜨겁게 있기 때문에 숟가락에 들고 만두를 얹고 구멍을 뻥 뚫어서 육즙을 뺀 다음에 육즙을 먼저 살짝 빨아 드시고 그 다음 생강을 얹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네. 네. 네. 아하. 자, 이렇게. 오, 진짜네.
네, 육즙이
우와, 국물. 이게 느껴질지 모르겠 국물 이렇게 찰랑찰랑이에요. 그래서 얘를
구멍을 살짝
구멍을 살짝 내서, 오, 네네.
그리고 식초랑 이제 생강 얹어서 드시면
네. 아, 네네네. 얹어서. 그래도 아직도 뜨거울 것 같다, 좀.
좀 식혀서 드셔야.
네네. 먹어보겠습니다.
그거 같다는 느낌이 그 주성치 나오는 식신 아세요?
식신은 잘 모르겠네요.
식신이란 영화에서 음식 대결 막 하거든요. 거기서 만두를 탁 먹을 때 이렇게 쫙
그렇죠.
그겁니다. <laughs> 아, 이건 새우 다진 건데 이렇게 여기에 싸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볶음밥이고요. 오이무침. 그리고 이게 대추다, 그죠?
예.
근데 엄청 이건 후식 같은 개념으로 나온 건가?
예, 디저트 개념으로.
와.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1위 콜라. 네, 오늘 이거 먹으려고 하루 종일 탄산을 참았습니다. 자, 그리고 보이차 진짜 최고입니다.
예.
여러분, 이 가게가 장난 아닌 게 여기서 그 주방장님들이 직접 이렇게 만드는 걸 오픈 키친이에요. 근데 비가 막 조금 오다가 또 갑자기 막 확 오다가 <laughs> 그런데 좀 전에는 제가 링샤 야시장이라는 곳에 갔었는데 막 바람이 막 세게 불어가지고 야시장 막 천막이 날아가고 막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갔던 집사님이 급하게 목사님 지금 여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숙소로 돌아갑시다 해서 일단 숙소로 돌아와서 동네 마실 나왔어요. 근데 지금 여기 온 이유는 걸 너무 많이 걸어 다녀서 저런 발 마사지 이런데 이렇게 한국은 퇴폐 마사지 이런 데가 많아서 마사지 같은 거 받으러 가기 힘든데 여기는 뭐 이런 게 좀 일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내일도 또 꽤 거리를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여기 뭐지? 어? 이건 뭘까? 여기 뭐 하는 데지? 뭔가 앨범? 오, 뭐 코난도 있고 약간 만화가게 같은 데인가? 앨범 판매도 하는 데 같기도 하고. 아, 와, 레코드샵이구나. 와.
야, 아직도 대만은 이렇게 CD, DVD 이런 게 이렇게 팔리는구나. 와, 부럽다. 멋있다. 한국은 CD 시장이 많이 죽었는데. Sir, may I question? Do you have David Tao? David Tao? CD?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여러분, 데이비드 타오 앨범을 이렇게 우연하게 찾을 줄이야. 오, 대박. 와. 오. 참, 그래도 자랑스럽네. 우리 에스파 친구들, 우리 후배들. <laughs> 지드래곤 후배, 우리 슈퍼주니어 친구들. 아이고, 우리 신동이도 있고, 시원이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이 대만 아티스트인데요. 이 데이비 타오라는 가수인데 한국에서는 이분 앨범을 구할 수가 없는데 오늘 여기 와서 득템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뭔가 보라색을 탔는데 여기 진짜 건전한 곳이에요. 형제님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케이. 谢谢. 어우, 리듬 봐. Wow. Thank you so much. 谢谢.